8절입니다. 회개에 알맞는 열매가 나오는데 마태복음 3장 8절 9절에서 말씀드렸는데 누구든지 표면적인 즉 일시적인 회개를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은 내면적 즉 영구적인 회개인데 표면적인 회개는 인간 스스로가 노력하는 회개요. 후자는 하나님에 의해 주어지는 회개입니다. 따라서 회개하고 그 증거인 열매를 맺지 못하면 외적으로 받는 물세례는 아무런 쓸모가 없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우리의 조상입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할례를 받는 자라고 로마서 3장 1절에 말하고 있는데 이 이유만으로도 구원을 보장받는 것으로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구원은 혈통이나 민족적 특권을 같이 상대적인 조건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행위에 달려 있습니다. 로마서 4장 1절에서 25절을 보시면 됩니다. 그들은 구원을 전체적인 아닌 개인적인 문제임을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흙과 갈비뼈로 아담과 하와를 만드신 하나님은 돌이나 나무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들 수가 있었는데 참된 아브라함의 자손은 회개를 통한 믿음을 소유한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말하지 말라가 나옵니다. 속으로 말하려고 생각하지 말라, 생각하기 시작하지 말라의 뜻인데 이것은 너희의 영광이 되게 하지 말라는 이 돌들 마태복음 3장 9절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입니다. 9절을 보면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여 있다가 나오는데 마태복음 3장 10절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성경에는 사람들이 종종 나무에 비교되고 있죠. 내 경고는 중요할 뿐만 아니라 시기에 적절하다. 사람들의 마음은 큰 복음 전파에 의해 시험을 받을 것이며 그것을 거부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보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3년이나 열매를 맺지 못한 무화과 나무나 열매 없는 무화과를 저주하신 일이 마가복음에 나오죠. 하나님의 도끼 심판이 얼마나 엄격하고 무서운 것인가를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매 맺지 못하는 과실나무는 장작 외에 달리 설 용도가 없다고 마태복음 7장 19절과 13장 42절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10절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가 나오죠. 누가가 잘 쓰는 용어이며 사도행전에도 나옵니다. 앞서 무서운 심판에 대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회개가 열매를 맺을 수 있는가를 묻고 있는 것인데요. 이에 대해 요한은 복음 전도자라기보다는 경험 많은 상담자처럼 특정적인 문제에 대해 해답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11절을 보면 옷을 두 벌 가진 사람인데 옷은 겉옷보다는 덜 필요한 속옷이지만 보통 두 벌을 가지고 다녔다고 하는데요. 먹을 것은 인간의 기본 필수품인데 그것들은 속옷 한 벌 없거나 굶주리는 자들에게 나눠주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믿는 자가 반드시 지켜야 할 황금률이요 실천해야 할 도덕률이라고 고린도후서 8장, 야고보서 2장, 요한 1서 3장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12절입니다. 12절을 보면 세리들이 나오는데 당시 세리는 창기와 함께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고 기피하는 죄인들이었습니다. 로마 정부는 반발을 최소화하기 위해 세금 징수하는 일을 퍼블리칸이라고 불리는 몇몇 개인들, 즉 그들은 공개 입찰 형식을 통해 가장 많은 세금 징수액을 써낸 자들에게 맡겼고, 그들은 지역 주민들을 고용해서 세리라고 불리는 자들에게 세금 징수 일을 맡겼습니다. 세리들은 자신을 고용한 자들에게 할당된 양의 세금을 내고 또 그 외에 자신들의 몫까지 챙기기 위해 많은 액수의 세금을 강제로 거둬들였습니다. 산에는 이리, 거리에는 세리, 매국노라는 말이 나돌 정도로 그들과 그 가족들은 백성들에게서 멸시와 미움을 받았다고 합니다. 14절입니다. 14절에는 군인들이 나옵니다. 유대인들은 로마 군대에 들어갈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 군인들은 로마의 정규 군인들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일부 유대 지도자들이나 관청에서 제한된 병력, 즉 헤롯 안디바의 군인들이나 성진의 경비병이나 세리들의 호위병들이 허용되었다고 합니다. 그들은 경찰처럼 행동하면서 강제로 빼앗거나 협박하거나 겁을 주어 강탈하거나 괴롭힘을 하는 것으로 거짓으로 고발하고 밀고하다 음흉한 술책으로 잘못을 행하고 억압했다고 이를 자행했다고 합니다. 누가복음 19장 8절에 나옵니다. 당시 군인들이 받은 급료는 매우 작았기 때문에 생계를 위해 온갖 불의한 방법과 폭력을 써서 백성들의 돈을 갈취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세리와 군인들의 문제는 그들의 직업이 아니라 직업과 연관하여 비윤리적이고 비양심적인 행동을 저지르는 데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15절입니다. 혹시 요한이 그리스도가 아닐까란 말이 있는데 이 구절은 누가복음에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에 대한 답변이 나오고 있는데 16절 17절의 그 답변입니다. 메시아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요한의 설교는 백성들을 크게 감동시켰고 그들로 하여금 혹시 그리스도 즉 메시아가 아닐까 하는 의아심을 불러일으켰죠. 그러나 요한은 이적을 행하지 않았고 유다 지파와 다윗 자손도 아니었으므로 예루살렘의 공회에는 사람을 보내어 그에 대해 알아보게 하였습니다. 요한복음에 나옵니다. 그러나 요한은 자신이 메시아가 아니라 그분의 앞길을 예비하는 종에 지나지 않았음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3장 16절에 보면 물로 세례를 주다가 나옵니다. 마태복음 3장 11절에서 12절의 주석에 얘기했는데 마태에는 너희로 회개케 하기 위하여가 더 첨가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성령 세례와 연관되어 언급되고 있는 불은 성령의 정화를 시키는 역사를 의미할 것입니다. 요한은 유대인이요 그 대상도 유대인이었으므로 당시 유대교에서 말하는 성령의 의미로 말했을 것입니다. 최근에 발견된 사해사본에 의하면 불과 성령과 같은 의미를 반복하는 증언법, 신발끈을 푸는 것에 대해 랍비 요수아 벤 레비는 노예가 주인에게 하는 모든 봉사를 제자는 스승에게 하지만 신발끈을 푸는 것은 제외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에 비추어 볼 때 요한이 신발끈을 풀 만한 자격도 없다고 한 것은 무단히 겸손한 태도를 나타내고 있는 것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절입니다. 18절에는 좋은 소식을 전하다가 나오는데 요한이 행한 주요한 일은 첫째로는 모든 사람들에게 많은 말로 권면하였고, 두 번째로는 백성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였고, 세 번째로는 회개치 않는 자를 책망한 것이었다고 19절에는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 세 가지를 마치는 자, 그는 옥에 갇히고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예수님은 그 자신이 복음이셨고 복음을 전하셨지만 요한은 복음에 관해서 전했습니다. 로마서 1장 2절을 보시면 됩니다. 19절입니다. 19절에는 헤롯은 책망하자가 나오는데 마태복음 14장 3절 4절, 마가복음 6장 17절 18절에 얘기했습니다. 이 일이 일어난 것은 훨씬 뒤였죠. 요한복음 3장 22절을 보시면 됩니다. 그러나 누가는 예수님의 사역을 설명하기 전에 세례자 요한에 대한 설명을 마무리 짓기 위해 이를 앞부분부터 다루었습니다. 누가만이 이 모든 것에 다 한 가지 악을 더 저질렀다라는 말을 덧붙이고 있는데 엄격하고 정의로운 누가의 헤롯의 사치스럽고 부도덕한 생활을 그대로 지나칠 수가 없었기 때문이었을 것이라고 합니다.